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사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나는 무엇으로 인해 교만하게 되는가? 에스겔 이십팔 장. 어제는 규장 출판사의 아침 직원 예배에 갔었다. 들어가자마자 여기저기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분들의 기도 소리가 들렸다. 회사의 직원 예배 분위기가 아니라 어느 부흥 집회 설교 시간 전 기도회 같았다. 매일 이렇게 회사 출근하는 날에는 직원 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쉽지 않을 텐데 마치 교회의 새벽 예배 분위기라고나 할까? 정말 기도 많이 하는 회사이구나 그런 생각 저절로 했다. 직원 예배는 아침 여덟 시인데 대표님은 여섯 시 반이면 출근한다고 한다. 설교 마치고 부탁받은 대로 직원분들 기도 한 사람씩 다 해드렸다. 스무 명 넘어가니 목소리가 조금씩 갈라지기 시작했지만 흐흐흐 그래도 기다리는 분들 모두 다 해드렸다. 주마중과 롬파리파를 통해 티고니 교회 건축헌금 후원의 통로가 되어주신 여진구 대표님이 감사하여 흐흐흐 내가 대표님 부탁하는 것은 가능한 다 들어드리고 있다. 요즘 내가 해야 하는 사역들 중 이전보다 늘은 사역은 건축 헌금에 대한 사연 이야기 듣고 그리고 답하고 기도 부탁한 것 우리 세 명의 기도 팀장님들에게 얼른 얼른 공유하는 일이라고 하겠다. 지난 한 달 동안 건축 헌금으로 모인 헌금은 이억 사천만 원 가량이다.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단 한 달 만에 모여진 이 헌금의 액수 일억 오천만 원이면 땅 부지를 살 수 있다고 했는데 땅 살 돈은 모두 준비되었고 이제 교회 건축할 자재비 등등 구입하고 공사를 시작하면 된다. 내가 미국 집회를 마치고 팔월 초에 케냐 들어간다. 그때 가서 땅을 사면 된다. 교회 건축 헌금 위해 기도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 건축 헌금 보내주신 모든 분들 감사. 교회 건축 헌금과 함께 특별 기도 제목들을 보낸 분들이 있으신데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고 계셔서 감사. 아래는 그러한 간증 중에 하나를 그대로 공유해 본다. 사랑하는 선교사님, 바쁜 일정 소화하시느라 힘드시죠? Good news가 있어서 문자 드립니다. 지난번 제 카톡을 보시고 바로 중보 팀장님들께 소식 전해주신 후에 기도를 얼마나 하셨는지 바로 그날 밤에 꿀잠을 자고 배뇨장애, 절박성 요실금으로 일상생활에 불편함이 있었거든요. 외출이 힘들 정도로 자다가도 몇 번이나 깨고 참지도 못하고 실수하고 그러니 일상의 어려움이 몇 년씩 지속되어 수면장애가 자동으로 생겨서 원래 아픈 병증보다 더 안 좋았습니다. 그런데 기도 부탁드린 날 설명도 자세히 안 드렸는데 화장실 한 번도 안 가고 아침까지 정말 푹 잤습니다. 그 이후로 배뇨 장애가 완치되어서 외출을 해도 문제가 없고 참을 수도 있고 다 조절이 됩니다. 수면 장애도 좋아졌고요. 하나님께서 치유하셨어요. 하나님께 영광, 그분께만. 하나님이 모든 사람들의 기도 제목들을 아신다. 요즘은 건축 헌금과 함께 전해지는 많은 분들의 마음을 읽으면서 그 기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는 일이 나의 없던 사역 중 하나가 되었는데 감사하기도 하면서 마음이 짠하기도 하다고 하겠다. 새벽에 일어났더니 기쁜 소식이 또 하나 있었다. 내가 다니는 치과 이름은 동대문에 있는 아라현 치과이다. 원장님 이름은 조현진. 턱관절을 정말 잘 고치는 치과 의사이다. 내가 추천하는 모든 환자들이 백 퍼센트 만족도를 나에게 말해주는 탁월한 의사인데 아직 싱글이다. 흐흐. 나에게 참 귀한 동역자요. 나이 어린 귀여운 친구이기도 하다. 나한테 잔소리도 얼마나 많이 하는지. 흐흐흐. 그러나 다 나를 위한 잔소리들임에 감사. 정말 내가 아끼고 사랑하는 동역자라고 하겠다. 내가 한국 오면 제일 많이 만나는 사람이 나를 늘 도와주는 김성화 목사님, 다음이 조현진 원장이다. 그래서 현진 원장은 자기가 치과 의사 된 보람과 기쁨이 나를 제일 자주 만나게 된 것이라고 말해주는 말도 예쁘게 하는 원장님. 서울대 치과 박사학위에 어제 최종 합격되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한국에서는 카이스트 졸업에 국비 장학생으로 유학을 미국에서 했고 한국 와서 개원했는데 병원 일 하면서 공부도 함께 하느라 얼마나 수고가 많았을까. 이제는 치과 박사가 되었다고 카톡에 와 있었는데 그 소식을 보면서 마음이 짠하니 너무 기쁘고 너무 기특했다. 우리 현진이 너무 축하, 너무 감사. 내가 이 박사학위 꼭 하라고 강추하고 밀어준 장본인인지라 더더욱 기쁘고 감사한 것 같다. 내 말 잘 들어준 현진이 감사. 주께 영광, 그분께만. 에스겔 이십팔 장. 에스겔 이십팔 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뉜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두로 왕의 교만을 책망하신다. 그는 자신을 신이라고 여기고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했다. 하나님은 그의 교만 때문에 이방 나라들을 통해 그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셨다. 다음으로 시돈에 대한 심판이 이어진다. 하나님은 시돈에도 전염병과 칼을 보내시겠다고 하셨다. 이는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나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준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약속하신다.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모시고 그들이 안전하게 살며 하나님을 알게 될 것이라고 하신다. 결국 이 장은 교만한 자는 반드시 심판받고 하나님의 백성은 반드시 회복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다.
표준 새번역 에스겔 이십팔 장 오 절. 너는 무역을 해도 큰 지혜를 가지고 하였으므로 내 재산을 늘렸다. 그래서 내 재산 때문에 내 마음이 교만해졌다. 두로에 대한 심판의 이유가 나온다. 교만이라는 것이다. 그는 늘어난 재산으로 인하여 마음이 교만해졌다고 한다. 사람을 교만하게 하는 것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 외모, 학력, 좋은 직장, 좋은 가문, 인정받는 능력. 무엇이 우리를 교만하게 만드는가? 비기독교인들만 교만한 어떤 것을 갖고 있는가? 기독교인들에게는 어떤 교만이 있을까? 남들보다 더 기도 시간 많은 것? 성경 더 많이 읽는 것? 교회 봉사 더 많이 하는 것? 헌금 더 많이 하는 것? 큰 교회 성도나 사역자가 된 것? 남들보다 자신이 더 거룩하다고 여겨지는 것? 나로 하여금 다른 사람들보다 더 우월하다고 느끼게 만드는 것이 곧 우리를 교만하게 만드는 원인들은 아닐까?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말씀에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오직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우리가 자랑할 것이 어느 것 하나 있을까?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것이니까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새 날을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새 날, 새 기쁨, 새 힘, 새 감사. 모든 것을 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감사로 시작하고 하루를 감사로 마친다면 우리들의 마음속엔 교만의 뿌리를 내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는 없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또 감사로 주님께 제사를 올려드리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대하면서 하루를 주님 앞에서 올바르게 정직하게 밝게 잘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곧 미국으로 들어가는데 계속해서 이곳 저곳에서 설교 초청이 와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미국에 있는 동안 저의 모든 사역 스케줄도 주님께서 이렇게 다 잘 인도해 주시니 이것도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피부과도 가야 하고 치과도 가야 합니다. 제가 모든 것을 영적인 것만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저의 육적인 것도 잘 균형을 맞추는 삶을 살고 있어서 감사드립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기쁨을 넘어서 감동이 되시면 참 좋겠습니다. 외우면 좋은 말씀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오직 우리의 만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셔야죠. 사랑하는 내 딸, 사랑하는 내 아들, 너는 나 하나로 정말로 만족하느냐? 너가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있다는 것이 너에게 완전한 기쁨이 되었느냐? 그렇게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구나. 너가 나 하나로 만족하는 것이 바로 너의 삶의 가장 큰 만족이요 행복이라는 것을 너는 알았으면 좋겠구나. 너의 인생에 내가 전부라는 것이다. 너를 창조하였고 너를 인도하고 있으며 너의 처음과 마지막을 알고 있는 알파와 오메가 되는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너는 힘써 알아가야 할 것이니라. 너의 이웃이 너에 대한 마음이 어떤지를 힘써 알아갈 것이 아니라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어떻게 너를 인도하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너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고 싶어 하는지 그 마음을 알기를 힘써 힘써 알기 원했으면 좋겠구나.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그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